나의 홍길동.
아! 아!
김철수! 정신 차려! 김철수!
고통이 사라졌어? 불꽃의 세례를 이겨낸 건가? 아니, 틀렸다, 냉담자. 너는 졌다. 믿음 앞에 무릎을 꿇었지. 뭐? 우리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지금의 육신을 벗어나 새로운 혼으로의 도약을. 그 모습, 너는 나인가? 그 또한 틀렸다. 내가 너인 게 아니라 네가 나인 거다. 나는 홍길동, 도사 홍길동이다. 그저 위대한 불꽃을 지피기 위한 한계비의 장작이지. 그리고 너는 멋대로 장작을 훔쳐간 도둑, 교주님이 주신 이름을 버리고 불경하게 그분을 해하려 한 죄인이다. 그런 죄인은 일말의 자비 없이 심판할 뿐. 마음의 눈. 그렇다면 나도... 마음의 눈은 교주님께 받은 세례의 은혜. 믿음이 없는 냉담자가 쓸 수 있을 리 없지. 억지로 쓴다 한들 아류에 불과할 뿐이다. <laughs> 네 녀석, 무슨 짓을. 거기에 쓰러진 채 지켜보고 있어라. 그동안 네가 끼친 폐를 사죄드려야 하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교주님을 모시도록 하겠다. 안 돼. 모두에게 돌아가야. 잠들어라. 거짓된 이름과 기억을 안고 다시 아무것도 없던 이름 없는 자로 돌아가는 거다. 하! 소용없다. 부질없는 저항을 하는군. 네 거짓된 믿음은 내 믿음을 넘어설 수 없다. 제 아무리 이름을 바꿔도 거짓된 기억을 덮어 씌워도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오히려 더욱 거세게 타오르며 불길을 거스르는 네게 고통을 줄 테지. 그러니 잠들어라. 다시 이름 없는 자로 돌아가라. 내가 몇 번이고 잊게 만들어주마. 포기 못해. 돌아간다. 반드시 모두의 곁으로. 하, 정말이지 끈질기군.
응? 지금 나한테 한 말인가?
아니, 혼잣말이었다.
보였어. 간다. 황천의 잔물결!
뭐?
야! 안 돼. 이건 그, 그 녀석이 나온다. 계속 억누르고 있었는데.
그 녀석이라고? 설마 어떻게 교주님의 세례가 있었는데도.
비켜요! 김철수, 들리나요? 정신 차려요! 우릴 다시 떠올리는 거예요!
정말 떠나간 거라면 복수할 생각이지만요.
아직 거기 있는 거라면 얼른 돌아와요, 아저씨.
걱정 마요. 당신이 돌아올 때까지 우리가 계속 곁에 있을 거니까.
아! 어째서냐? 어째서 이름 없는 나한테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는 자들이 생긴가?
홍길동, 정신 차려라! 불꽃을 위하여 다시금 일어서라, 홍길동!
사람을 잘못 바꾼 내 이름은 김철수다.